자, 안녕하세요. 백악관 브리핑 및 아침 전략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4월 7일 good morning 여러분. 자, 백악관 브리핑 내용입니다. 막대한 의료용품이 잘 준비되었고 각 주지사한테 전달될 거야. 많은 주지사들이 행복해 한답니다. 자, 멋진 일들이 많이 일어날 거예요. 일주일 정도 더 힘들 거라 합니다. 나머지 제약사들 Big4, 그 다음에 나머지 제약사 100개, 10개 회사들이 임상실험을 열심히 하고 있다고 얘기하면서 2개 회사가 백신을 준비하고 있다고 얘기합니다. 자, 토탈 179만 명이 테스트를 이뤄냈다고 합니다. 다른 어떤 나라도 이렇게 테스트 많이 못했다라고 얘기합니다. 자, 하루에 12만 5천 테스트를 하고 있대요. 그 중에서 제가 얼마 전에 소개시켜드렸던 미국의 에보사 장비 5분, 15분 만에 진단할 수 있는 그 트럼프가 나와가지고 언팩 행사했었던 그 장비 있죠? 그게 하루에 1000 테스트 정도를 담당하고 있답니다. 그러면 12만 4천 테스트가 뭘로 그러면 테스트되고 있다? 한국산 진단 키트로 테스트되고 있다. 그래서 진단 키트는 아직 계속 유효하고 암암리에 계속 수출되고 있다라고 여러분들 생각하셔야 돼요. 자, 에보트 장비. 자, 제가 말씀드렸죠. 지난주 월요일부터 생산 시작해갖고 지난주 수요일부터 아마 테스트 가능할 거다라고 그랬는데 지금 하루에 1000 테스트 정도 하고 있답니다. 요게 장비가 늘어남에 따라 가지고 하루에 2000 테스트, 3000 테스트 늘어나긴 하겠죠. 하지만 아직 한참 늦은 거죠. 왜냐하면 5분에 한 명 진단하는데, 예? 5분 만에 진단하는데 하루에 5천, 1000 테스트밖에 못 한다는 얘기는 장비 몇 개 있다는 얘기예요. 이게 여러분 한번 계산해 보세요. 몇 개 안 된다는 얘기죠. 그죠? 그러니까 아직 진단키트 무지무지하게 많이 나가고 있고요. 전 세계 182개국에서 크게 발병했답니다. 자, 182개국에서 크게 발병해서 뭐 어떻게 하겠어요? 자, 진단키트 계속 나가겠죠. 이 나라들은. 이 나라 대통령들, 이 나라 수상들 뭐 할 거야? 계속 수입해야 되겠죠? 자, 진단키트가 아직 죽었다라고 생각하시면 착각입니다. 자, 다 잘 될 거야. 뭐 이런 얘기 계속합니다. 집에서 계속 쉬래요. 자, 최근 개발 중인 백신에 대해서 뭐 구체적인 언급이 안 나왔었어요. 그러니까 아마 이런 식의 선물 포지션이 나오는 거예요. 자, 근데 뭐 제 생각하긴 그래요. 전 세계 제약사들의 치료제 주도권 경쟁이 벌어질 텐데, 셀트리온이 3월 중반에 6개 항체를 확보했다 그랬죠. 이건 되게 유리한 거죠. 유리한. 누가 먼저 시작하느냐. 셀트리온이 먼저 좋은 재료를 확보했어요. 그래서 먼저 시작하고 있는 거고요. 우리나라는 뭐 밤낮으로 안 쉬면서 24시간 풀로 돌리면서 개발할 테니까 우리나라가 좀 빠르지 않을까 하는 생각. 그래서 셀트리온이 좀 주목받지 않을까. 미국은 지난주부터 시작했거든요. 자, 의료용품 수출 금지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라는 저기 기자의 질문에 트럼프 대통령 나 마음에 안 들어 이랬어요. 그러니까 하이드록시클로로퀸을 포함한다라고 강조했는데 이 질문은 조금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아요. 하이드록시클로로퀸이 별 효과가 없어서 그런가 어쩐가. 뭐 수출 금지를 난 마음에 안 들어라고 트럼프가 얘기했어요. 이게 하이드록시클로로퀸이 별 효과가 없다는 걸 알기 때문에 도로 내다 팔아, 우리가 주 치료제로 인정해 놓고서는 외국에다 팔아야지라고 트럼프는 생각하고 있는가요? 예, 그런 생각도 문득 드는데 거기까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넘어갑시다.
자, 어쨌거나 전 세계는 130만. 자, 글로벌 데스 7만 5천. 자, 중국 숫자 숨겨져 있으니까 훨씬 더 많을 거예요. 자, 미국이 36만이 넘었네요. 확진자가. 적어도입니다. 적어도. 자, 사망자는 10,000명 넘고요. 적어도입니다. 자, 이게 더 높다고 생각해야 돼요. 자, 트럼프 대통령이 미국을 3M을 겁나 갈궜더니 월당 5,500만 개의 마스크를 미국에 공급하겠다라고 3M이 밝혔습니다. 자, 보잉도 저기 생산을 멈췄고요. 다우지수 엄청나게 상승했는데 미국에서 뭐 좋은 뉴스가 정책 발표가 안 나와서 선물이 애매한 포지션을 취하고 있어요. 마음에 안 든다는 얘기죠. 더 멋진 결과물을 뉴스를 내놓으라는 얘기죠. 피아트 문 닫고요. WHO가 백신과 치료제가 가속화되고 있다. 엄청난 속도로 라고 하는데 미국 FDA가 코로나 바이러스 acceleration 프로그램을 가동했으니까 뒤늦게 얘기하는 겁니다. WHO 같은데 얘기는 별로 들을 게 없어요. 자, 아무튼 그렇습니다. 오늘 요 정도 뉴스인 것 같은데요. 별다른 좋은 뉴스가 딱히 나오지 않아서 선물은 이런데 아까 전엔 좀 더 빠지니 그래도 제로로 근접하게 다시 돌아가고 있습니다. 자, 그럼 우리 오늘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 대충 한번 봅시다. 대충 한번 봅시다. 제 생각인데 오늘 아마 선물이 좀 지금 애매하니까 초장에는 좀 약간 조심스럽겠죠. 근데 기관과 금투, 투신, 연기금, 외국인은 계속 팔지만 기관과 금투, 투신, 연기금들이 매수세가 만약에 지속적으로 들어오는지를 파악을 하시면서 오늘 대응을 하셔야 돼요. 이쪽에서 좀 지속적으로 좀 나와주고 개인도 좀 같이 매수세가 나와주고 와 미국장 올랐대 하면서 올라와 주면은 나름대로 좀 오전장에서는 추매를 해볼 타이밍도 있겠지만 현재로서는 조금 조심스러운 타이밍입니다. 자, 수급이 어떻게 가느냐를 좀 유심히 보셔야 돼요. 기관, 투신, 금융투자, 외국인 어떻게 가느냐 그 방향성을 보고 결정해야 됩니다. 제가 항상 말하지만 자, 포지션 싸움이라고 했죠. 주식은. 자, 개인들이 밑에서 이쪽이 개인 사이드고 이쪽이 기관 사이드인데 개인들이 물고 있던 거를 어제 기관들이 사면서 한 칸 올렸어요. 자, 여기서 미국장이 올랐으니까 한 칸 더 오르는 포지션을 기관들이 가지고 개인들한테 요 한 칸 위에서 떠넘긴다면 우리나라 종합주가지수는 아마 1900을 터치하러 갈 수 있겠지만 만약에 여기서 기관들이 어제까지 여기서 갖고 있던 물량을 더 사는 행위를 하지 않고 한층 더 올리지 않고 여기서 만약에 개인이 사는 형태가 된다라면은 아마 2900을 뚫는 일이 어려워지겠죠. 그러면 여러분들은 어디서 팔아야 될지 판단해야 되죠. 요 정도, 기관들이 한층 더 올린다 그러면 여기서 팔아야 되겠지만은 기관들이 한층 더 안 올리는 것 같다 그러면 요 정도에서 파는 선택을 해야 되겠죠. 그건 수급을 보면서 판단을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이요. 시장 흐름을 보시면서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면 되겠네요. 곧 장이 시작할 것 같으니까 여기서 닥치고 업로드 하겠습니다. 그래야 여러분들이 보시겠죠? <laughs> 자, 오늘도 건승하시고 화이팅 하십시오. 별다른 좋은 뉴스가 나오지 않아서 선물이 애매한 포지션이지만 여러분들 생각해 보세요. 어제 뉴스가 정말 좋아서 미국이 이렇게 올랐나요? 아니죠. 그냥 올려갖고 한 칸 올려야 되기 때문에 올린 거죠. 그러면 올렸으면 뭐 하겠어요? 올렸으면 자기가 여기서 사서 요만큼 올렸으면은 요 정도 가격에서 팔고 싶어서 올리는 거겠죠. 그 점도 생각하십시오. 자, 감사합니다. 자, 오늘 아침 전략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